안녕하세요. 스위쳐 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소울 1.6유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소울 1.6유 최고급형 2010년시 2009년 7월 27일 최초 등록입니다. 휘발유 오토 진주세계 10만 6천 618km입니다. 가격은 390만 원, 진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소울 450만 원 밑으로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요, 390 나와 있습니다. 물론 단순 교환은 있는데요, 추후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보시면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내비게이션. 자, 키로수 10만 6천 킬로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오토 차량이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시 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2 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룸. 위가 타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1.6 유체 고급형 말씀드리면서 요수위차 싸게사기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위차 싸게사기24는 100%신명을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이브 차량 매입 저지용자 하이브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있고요. 키로수 10만 6,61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유사고 이런 아니고요. 어, 양쪽 핸다하고 라지타 서포트, 그 다음에 본네드 판금이고요. 그 다음에 주워서 뒷문짝 교환이 있습니다. 이게 다 단순 교환이고요. 어, 골격을 건드린 게 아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체 사실은 골격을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차체 성능과는 관련은 없습니다. 물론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소 1 6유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의 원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 9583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할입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신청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현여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얼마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소울 1.6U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